영화 구글어스 세계 일주 사백사십 일째, 오늘은 저 장면으로 가겠습니다. 영화에 나오는 장면, 무슨 영화인지 이제 아시겠죠? 주인공 조니 뎁이 마을에 내려와서 가위질을 한 나무들입니다. 실제로 저, 어, 시츄에이션을 본딴 곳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들입니다. 호세 프랑코 구에로 cemetery, 묘지죠, 묘지. 묘지인데 어, 피에타, 마리아와 예수 피에타 상도 있습니다. 묘지니까 아무래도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제 뒤에 나무들, 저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한 가족이 재미삼아서 하기 시작한 것이 음, 지금 에콰도르 툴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콜롬비아에서 에콰도르로 넘어가는 길에 두 개의 도시가 있습니다. 이쪽 도시하고 이쪽 툴칸, 이피알레스라는 도시에서 툴칸으로 넘어가는 곳인데, 이피알레스 쪽으로 가기 가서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곳이 한 군데 있습니다. 이것은 영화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슬쩍 넘어가겠습니다. 라스 라하스 cathedral, 라스 라하스 성당입니다. 실제로 가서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세계에서 아름다운 성당 몇 위 안에 드는 곳입니다. 자, 계곡 위에 성당, 고딕 성당을 지었습니다. 저게 전설 있죠. 뭐 두 모녀가 마리아를 이곳에서 보았다는, 이 고개, 계곡에서 강을 건너다, 강을 건너다가 마리아를 보았다는 그런 전설을 따라서 저 성당이 지어졌습니다. 보통 바로크 성당인데 특이하게도 고딕 성당으로 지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음, 야경이 굉장히 멋집니다. 밤에 꼭 가서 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피알레스 성당, 음, 라스 라하스 성당이었었고, 이제 아, 이피알레스를 지나서 이 국경을 넘어서 에콰도르로 들어오면 첫 번째 도시가 툴칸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곳에 조금 전에 보았던 그런 나무들이 굉장히 많은 툴칸을 가면 이 공동묘지가 관광지라고 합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안에는 들어갈 수는 없고 음, 바깥쪽에서 슬그머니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이곳에 이런 작품들을 가위손 팀 버튼이 인용을 했을까요? 하지 않았을까요? 그건 알 수가 없지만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어, 팀 버튼의 가위손을 언급하곤 합니다. 그래서 그랬을 거라 생각하고 영화와 구글어스 세계 일주에 끼워 넣었습니다. 나무는 사이프러스, 사이프러스 고흐의 그림이 많이 나오죠. 사이프러스 나무입니다. 그 사이프러스 섬에 많은 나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나무가 이렇게 나무 조각하기에 좋은가 봅니다. 툴칸의 공동묘지였습니다. 어, 내일은 에콰도르는 equator, 적도 쪽에 있는 도시라, 나라라는 뜻이고, 내일은 에콰도르를 지나서 페루로 들어가겠습니다.